엄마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와요. 엄마 건너.
먹고 있어, 무슨. 이거 사가지고 그랬구나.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여기 끝나. 엄마 이제 들어와.
어떤 사람 많다. 아따, 진짜 멋있다.
서서히 구경하셔요. <laughs> 이렇게 느긋하게.
진짜 멋있어.
어.
와,
<laughs> 저기, 저기, 지도 봐봐. 엄청나지? 엄마 이렇게 말할 줄 몰랐지? <laughs> 예, 어.
글쎄, 나 이런 줄, 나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있어갖고, 그, 여기 바닥에 있잖아.
그치? 몇 개, 몇 개 좀 있는 줄 알았어?
멋없는 것인 줄.
어, 서너 개? <laughs> 어, 그러니까.
그래서 안 갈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이게
정말 출석. 어우, 이쁘다. 안 나와. 사람이 가렸어.
처음에는 저희 어머님 여기를 안 오시려고 하다가 이제 감탄을 하시는구만. <laughs> 감탄을.
나 이런 줄 몰랐어. 난 이, 이런 꽃이 바닥에 와서 이렇게 쫙 깔린 그런, 그런 꽃이 밭인 줄 알았어.
어, 이런 건지 몰랐다가, 어, 어,
진짜 잘 해놨다.
꽃이 얼마나 다양한가.
응.
모양, 색깔, 크기, 종류가, 칼라가 완전히 컬러풀하잖아.
응.
흰색부터 해가지고 분홍, 뭐 빨강, 노랑, 연분홍, 빨강.
응. 진짜 잘 해놨다. 진짜 이런 것도 이렇게 잘 깎아놓고 와서.
어, 그렇지. 여기가 부천 백만송이 장미원.
응. 하여튼 부처는 이런 건 잘 해놓고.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잘해놔.
부평은 한 칸도.
어, 좀,
응. 어, 사람 많다.
어,
그러니 오늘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도 아닌데 이렇게 사람 많이 토요일, 일요일.
어, 애들도 왔어. 애들도.
아우 귀여워라.
<laughs> 자, 애, 자, 애들이 왔어요.
아우 귀여워라.
어,
옛날에는 이렇게 만지고 막 얼굴 만지고 그러면 좋아했잖아.
그렇지.
그 지금은 절대 그러면 안 돼.
어, 그렇지, 만지면 안 돼. 어. 원래, 원래 이런 들어가면 안 돼. 어, 씨, 사람들이 참 멀찍하게 여기 안 들어가서 찍- 찍으려고 그래. 밖에서 충분히 찍을 수 있잖아, 얼마든지.
이름이 다 틀려.
응.
엄마, 엄마, 이 장미가 거의 뭐 이만 종이나 있다. 이만 종이.
어머, 세상에.
이만 종 있고 매년마다 일 년마다 이백 종이 새로, 새로 이게 개-, 개발된대.
꽃이 다 틀려, 보니까. 꽃도 틀리고, 꽃도 틀리고, 꽃도 틀리고, 색깔도 틀리고, 응.
품종. 그러니까 칼라, 생김새. 어. 그러니까 이만 종이 넘는데 매년마다 이백 종이 새로운 품종이 이게 개발이 된대.
응. 응.
새로운 게. 사람들이 엄청 많아.
응. 그러니, 토요일, 일요일은 얼마나 많겠어.
그렇죠. 오늘이 수요일이거든.
그래.
수요일 평일이야.
응.
아직 점심, 점심시간도 안 됐는데.
아, 그렇지.
야,
아따, 꽃 이쁘다.
그렇지, 엄청.
어쩐지 모르겠.
어,
꽃은 빨강이 이쁘기는 이뻐.
어, 그렇지. 여기 한번 보고 다시 이제
응.
아주 컬러풀하잖아. 어?
응.
꽃 하나에 노랑도 있고 흰색도 있고 분홍, 빨강이 막 같이 막 있는 거야.
응. 글쎄.
자,
잠깐만, 나 이런 발 저기 왼발 벗고 다니면 좋은데.
그치. 아, 여기도, 야, 이게 엄청나잖아.
응, 이것도 이거.
이거는 또,
여기는, 여기는 꽃이 옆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세 개로.
어, 어, 난쟁이고 저거는 이제 키가 좀, 키가 좀 큰 게 있고, 음, 엄청 커.
응. 어, 이것 좀 봐봐. 예, 세상에. 어따, 진짜.
카네이션 같아, 카네이션, 카네이션.
응, 응. 진짜 멋있다. 이렇게 자주로 꽃 피려고 하면 언제까지 이렇게 꽃 피는 거니까. 한참 남았어.
이게 오월달 피는 꽃이 있고, 장미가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 피는 게 있대.
어, 그리고, 응.
음.
여기는 뭐,
음.
이거 풀이 운동.
그래?
응, 여기는 약초.
아, 그렇구나.
한약방 그
어.
여기서 잘못하면 넘어지거든.
음, 그렇지. 조심해야지.
이거 우로 오면 응.
이 칼라 봐. 보라색 비슷한 것도 있고, 분홍색, 노랑, 그냥 뭐, 어, 여기서 보면, 어, 와, 씨.
아주 각색이야. 아주 각색이라고. 엄청나 이것은 꽃이 크네.
어. 저쪽 위쪽에는 아예 다 안 폈어. 저거는 좀 이제 늦게 펴.
응. 그런가.
어, 저거는 이제 늦게 피는 거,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빨리 빨리 피는 꽃들이고, 어, 조금 시간이 좀 걸려. 여기는 이제 장미가 작잖아. 조그만 거.
어.
여긴 새빨가네.
응.
아, 봐봐, 이거 봐봐. 엄청, 엄청 크면서 새빨개.
응. 응.
어. 여기는 아예 다 이제 안 폈어. 여기 이제 피려고 그래.
응.
좀, 좀 있으면 이제 필 것 같아. 다음 주, 다다음 주.
여기도 그렇고.
그렇지. 어.
이거는 무, 여기는 저기 같을라게? 명, 무명? 그거 꽃 같을라게? 아니다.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칼라 봐봐. 칼라, 칼라 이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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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자세히 보면, 와. 야, 칼라가. 없는.
진짜.
이것도 칼라가 뭐라 말할 수 있냐면 두세 가, 두세 가지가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지.
이거 여러 가지.
아, 대추골. 곤드레 돌솥밥, 비빔밥. 그만 이제 올라가죠? 어, 어, 여기 부드럽게 겨- 경사.
이렇게 해놨고,
여기, 여기엔 또 산책로가 있네?
어.
이렇게 부드럽게. 조심하고 이렇게 다. 여기 와, 이게. 맞다. 자, 여기 있구나. 어, 이렇게. 여기 이게 스키다시지, 스키다시. 생선하고 제육볶음이 이게 나오네.